안녕하세요, 충주꼬마입니다. 오늘은 혼자 또 스크린 골프를 치러 가려고 합니다. 저번에 아는 형님이랑 같이 치러 갔었는데 형님이 이제 영상 찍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찍지 않고 이번에 다시 오늘 혼자 가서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는 이제 제가 원래 카카오 스크린으로 갔었는데 먼저 번에는 골프존으로 가서 이제 형님이랑 게임을 했는데 골프존은 확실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골프존으로 한번 다녀볼까 합니다. 거기 가서 연습을 좀 해보고 또 게임도 해보고 할까 합니다.
이렇게
지금 스크린 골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에 여기 버디 스크린 골프라고 해서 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사람도 없고 낮에는 또 마찬가지로 손님이 없어가지고 혼자 연습하다가 좀 가볼게요.
이렇게
버디 스크린 골프. 이제 외부는 여기 이제 사모님이 찍는 걸 별로 허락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 혼자 들어가서 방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이 버디 스크린 안에
이제 내부는 이런 식으로 뭐 카카오 스크린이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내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연습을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또 따뜻한
일단 커피와 다과를 갖다 주네요. 여기는 스크린을 끄고 연습을 하는 건가? 안 켜고 연습하는 건가? 모르겠네. 한번 이제 연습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드라이브, 오늘 저번에도 했지만 드라이브를 한번 연습을 할 건데, 그립 잡는 거를 그대로 하고, 빈스윙을 한번 연습. 아, 잠깐만, 이거를 요거 스크린을 켜주고 날아가는 모습 볼 수 있게끔 해주시면.
네, 해드릴게요. 잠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나오고. 아, 예, 조금씩 나와요.
로딩 중이라?
제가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잡고, 잡고, 이럴 때 없으니까 힘을 잘 빼야지. 힘을 조절하고 자세 잡고. 자꾸 이상하게 되네요. 자, 골프존.
나왔죠?
네, 나왔네요.
다 마이카가 전문가야.
자, 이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각자 전문가로 하시죠. 마이카를 탄다.
오늘은 뭐 게임 안 하고 연습만 한다고 했는데 여기 골프존이 어렵더라고요.
내 삶이 달린다.
그 카카오 스크린보다 골프존이 어렵긴 하더라고요. 전에 이제 뭐 전에도 이제 골프존을 와서 해보긴 했는데 어렵긴 하더라고요. 연습장을 가면 천천히
Ready. Ready.
자꾸 오른쪽으로 가긴 하네요.
Ready.
연습을 이런 식으로.
Ready.
세게 한번 때려보고. 아, 오른쪽으로 가네. 피겨까지 말고 땡겨보도록 할게요.
Ready.
아, 안 되네요.
천천히.
Ready.
어떻게 해야 자꾸 이거를
Ready.
고칠 수 있을까요? 아, 몸이 빠르다 했지. 몸 가지 말고. 그러네. 몸 빠르다.
Ready.
팔만 가야겠다. 그래도 어려워.
Ready. Ready.
안 좋네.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천천히 연습.
Ready. Ready.
아, 드라이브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나는데 왜 그런 걸까요, 원인이? 아이고, 대가리 깠습니다. 아, 먼저 일어서서 그런가?
Ready.
또 계속 오른쪽으로 나가는 이유가 뭘까요? 몸이 빠른가요? 일단은 팔만 움직여 보겠습니다.
Ready.
팔만. 팔만. 팔만 움직이니까 똑바로 되네. 일단은 팔부터 몸을 돌리지 말고 팔 먼저.
Ready.
팔 축을 올려. 그렇죠.
Ready.
일단은 치고 돌고 이렇게 되네요. 조금 더 꽝 돌고. 확실히 조금씩 세게 쳐볼게요. 과연 똑바로 가는지. 조금만 힘이 들어가면 삐뚤하게 가네요. 왜 그럴까요? 힘이 들어가면은 뭔가 문제가 있나 본데. 아이고, 아이고. 힘이 안 들어가게 치면은 괜찮고 시원하네요. 아이언을 한번 쳐볼까요? 7번 아이언. 7번 아이언. 쿵 치고 쿵 쿵. 잘 되는가 모르겠어요. 아이언. 두. 얘도 오른쪽으로 나가네. 아, 왜 그러지? 쿵. 그렇죠. 얘는 많이 나가도 그래도 아이언은 똑바로 나가고 있어요. 그럼 아이언은 되는데 왜 안 될까요? 얘도 세게 한번 쳐볼까요? 뒷땅 쳤어요. 아이언은 150 나간, 아, 그건 프로들이라 그런가? <laughs> 150 정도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또 뒷땅 쳤습니다. 저는 끽해야 100m 밖에 안 나가요. 그러면은 치고 돌고. 그렇죠. 조금 더 나가네. 아, 치고 돌고.
이렇게 아이언은 그래도 정타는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땀나도록 연습하고 이제 원래는 조금 더 하려고 했었는데 약속이 있어서 지금 가보겠습니다.
연습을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